꽃등.
두께 일 점 오 밀리미터의 실 칠십 미터 사용했습니다. 자막을 켜고 시청해 주시고 영상 하단 화살표를 클릭하면 가방에 관한 자세한 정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백 센티미터의 실 서른두 줄을 준비해 주세요. 저는 얇은 두께의 실을 두 줄씩 겹쳐서 사용했습니다. 양쪽에서 네 줄씩 구분해 주세요. 실의 정 가운데에 평매듭 해주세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평매듭 해주세요. 네 줄을 따로 구분해 한 매듭 해주세요. 이때 간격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.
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다음 단은 두 줄씩 교차해서 한 매듭 해주세요. 모두 다섯 단 해줬습니다. 가운데 평매듭이 중심에 오게 고정시킨 후 실을 정확히 반으로 나눠 구분해주세요. 양쪽에서 두 줄씩 제외시킨 후 같은 방법으로 한 매듭 해주세요.
다음 단도 마찬가지로 양쪽에서 두 줄씩 제외하고 한 매듭 해주세요. 모두 다섯 단 해줬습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. 벽에 걸렸을 때 모양을 생각하며 실을 가지런히 정리해주세요. 백십 센티미터의 실을 추가해주세요. 실이 겹친 부분을 중심으로 평매듭 해주세요.
여러분, 빠빠이. 다음에 또 봐.